안병일TV 공감플러스. 보통 사람들의 진솔한 삶을 일상 이야기에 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공감플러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세종시 원형 보도교가 개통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나와봤는데요. 뒤로 보이는 이것이 바로 그겁니다. 천백십구억을 들여서 이천십팔 년부터 공사를 시작해가지고요. 오늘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일 여섯 시에 개통을 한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찾아봤습니다.
이번에 개통한 원형보도교의 공식 명칭은 금강보행교다. 별칭으로 이응다리라고도 하는데 보행교의 둥근 모습과 한글 자음인 이응을 상징하는 이름으로 사람과 자연이 둥글게 소통한다는 뜻이다. 금강보행교는 청사 쪽 중앙공원과 시청 쪽 삼생활권을 연결하기 위해 엘에이치에서 천백십육억을 투입해 조성한 국내 최장 보행 전용 교량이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반포한 천사백사십육 년을 기념해 교량 길이를 천사백사십육 미터로 정했고 환상형 도시구조를 형상화해 둥글게 설치했다. 설계에 따르면 금강 위에 둥근 다리 두 개 층을 건설하고 교량과 그 주변에 레이저, 물놀이 시설, 익스트림 경기장, 낙하 분수, 에이알 증강현실 망원경, 클라이밍 전망대 등 다양한 시설들을 조성했다. 매일 오전 여섯 시부터 저녁 열한 시까지 개방된다. 심야 및 새벽 시간대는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폐쇄하지만 경관 조명은 일몰부터 일출까지 불을 켠다.
상부는 폭 십이 미터의 보행자 전용 도로고 하부는 폭 칠 미터의 자전거 전용 도로다. 바이크, 전동 킥보드 등은 출입 제한한다. 지금 클라이밍 전망대를 올라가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경사가 있습니다. 그래도 중간중간 안전지대가 있어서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라갈수록 스릴이 느껴집니다. 금강보행교를 방문코자 하신다면 중앙공원 쪽에 조성된 임시주차장 오백 면을 이용하시던가 시청 쪽에 조성된 여덟 개의 시내버스 노선을 활용해 보시길 권합니다. 금강보행교는 자전거 이용자를 위한 거치대 스물아홉 개소와 공공자전거인 어울링도 배치해두고 있다. 뿐만 아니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교량 상부와 하부에 인명구조용 구명조끼와 로프, 구명환 등을 갖추고 있다.
앞으로 이춘희 세종시장은 금강보행교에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 세종시민은 물론 외지 관광객을 유치해 단순 교량의 기능을 넘어서 복합문화공간으로 완성을 진행 중이다. 이제 금강보행교의 활용 여부라는 과제가 남는다. 세종시는 서울 남산타워, 부산 광안대교처럼 지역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되길 희망한다. 막대한 사업비를 들여 조성한 시설들이 단기간 인기를 끌다 쇠퇴하는 예를 많이 본다. 세종시의 국내 관광객 점유율이 일 퍼센트 남짓이다. 하지만 세종식물원, 중앙공원, 대통령기록관, 한국불교문화체험관 등과 연계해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를 제공한다면 오늘 개통한 금강보행교가 세종시의 랜드마크가 될 것을 확신한다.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어. 내게도 이런 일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일상이야기 제삼십 화 세종시 원형 금강보행교 개통 소식이었습니다.
아무런 준비조차 못한 네가 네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편했어.